안녕하십니까, 골드베스트입니다. 자, 오늘 1월 24일 되겠습니다. 자, 수요일이고요. 자, 오늘은 잠시 5분만, 짧게 5분만, 오늘 정말 좋은 종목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침에 갑자기 한뼘 VOD 무료입니다. 무료. 예, 정말 여러분 오늘 꼭 찍어야 될 종목 제2의 뉴로스를 노리라. 예, 제2의 뉴로스. 자, 요거 찍고요. 자, 그리고 제가 정말 제인이라고 지스마트 글로벌 추천해서 손실나서 지금도 손실 중이지만은 저는 인정할 건 인정하는데 다시 12,000원대 예, 다시 찍었고요. 12,000원대는 가격 메리트로 자, 먼저 종목 진단해드리고 지스마트 글로벌도 조만간에 좋아집니다. 조만간에 차라리 이렇게 하세요. 지스마트 글로벌은 13,800원이나 14,000원 통과하면 그때 물량 찍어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오늘 제가 추천할 수 있는 종목과 똑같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쌍끌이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스마트 글로벌은 회사에 나쁜 악재가 있는 게 아니고 실적도 좋아질 예정이고, 예정 4, 4분기요, 작년 거 실적도 좋아질 예정이고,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요즘 쌍끌이 들어오고 있고, 지스마트는 마이너스 때만 매집해야 되고, 지금은 알죠? 지금은 마이너스 때, 예, 그저께 3, 4일 전에 13,000원대 12,000원대에서 다시 추천했으니까 가격 메리트로 13,000원대 그리고 마이너스 100원 200원대 매집하고, 아니면 13,800원 14,000원 통과할 때 그냥 자기 비중에 40% 50% 찍고, 자, 지금은 조금 더 시간 좀 걸리겠죠. 13,800원이나 14,000원 와야 그때 통과할 때 찍고요. 자, 그래서 제가 지스마트 글로벌 손실 났기 때문에 뉴로스를 추천했습니다. 뉴로스 작년 12월 27일 28일 4,900원 5,000원대부터 찍어라 찍어라, 무거워도 무거워도 이 종목 엄청나게 간다 앞으로. 제가 볼 때는 뉴로스는 어제는 보세요. 이 고점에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쌍끌이 들어왔잖아요. 쌍끌이 20만 주 20만 주씩. 뉴로스는 따라서 하면 안 되고 지금은, 그죠? 다시 지난번 제가 이거 조정 줄 때 1월 12일, 1월 10일 날 마이너스 80원 마이너스 6,000원대 6,000원대 6,100원대 네, 강력하게 추천했는데도 불구하고 못 잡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 뭐예요, 그죠? 지금은 수수차 말입니다. 수수차 어제 일진 다이아 상한가 수급이 중요하다. 수급이 따라 잡아야지, 따라. 그죠? 기관과 외국인들이 쌍끌 잡을 때는 따라 잡아야 됩니다. 따라서 찍어야죠. 자, 지금은 이제 뉴로스는 잡을 뭐 신규 매수는 못하지만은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 저는 10,000원 이상 간다고 봅니다. 뉴로스는 그렇게 보시고, 자, 오늘 추천할 수 있는 종목은 지금까지 제가 많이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목표가 3만원, 4만원까지 추천했던 종목인데 바디텍메드입니다. 바디텍메드, 바디텍메드 206, 640, 206, 640 이미 제가 많이 추천드렸고, 이 종목도 지스마트 글로벌과 함께 비슷하게 추천했는데 지금 40% 이상 수익 나 있고, 이 종목은 지금도 앞으로 3만원, 4만원, 잘하면 5만원, 6만원까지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그렇다는 게 아니고 지금 2만원이니까 오늘 꼭 찍어야 된다. 오늘 약한 종목 좀 많이 던져서 40% 이상 찍으라고요. 40%, 50%, 80% 이상 찍으라 말은 안 하지만은 하여튼 40% 이상 찍어야 됩니다. 이제 바디텍메드는 우리 동네 큰 손들이 300 큰 손 그 팀에서도 물량을 매집이 다 했고, 차트상으로 봐도 세력이 매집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꼭 찍어야 된다. 바디텍메드 206, 640 바디텍메드 기관과 외국인이 싼 거 좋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작년 연말부터 제가 연말에는 현금을 들고 가지 말고 종목을 다 찍었습니다. 베팅. 그죠? 종목을 베팅. 어떤 종목이요? 바이오 제약주로. 그죠? 그래서 네이처셀, 차바이오텍, 그 다음에 나노메딕스. 나노메딕스 알죠? 부실주니까 EN3라고 작년에 EN3 309% 났습니다. 309%. 그리고 개별 종목에서 제가 대박 많이 논다 했습니다. 원래는 개별 종목 중에서 대박이 많이 논다. 아시겠죠? 오늘 바디텍메드 찍고, 예, 바디텍메드를 찍고, 아니면 지스마트 들고 계신 분들도 지스마트의 물량이 많으면은 지스마트 글로벌 잠시 던져서, 예, 바디텍메드를 찍고, 그 다음에 인콘, 예, 인콘도 이 종목도 좀 좋습니다. 오늘 인콘. 오늘 인콘 마이너스 저점이나 조정 줄 때 잡으면 되고요. 한 종목은, 예, 루트로닉처럼 갈 수 있는, 제가 루트로닉도 작년에 추천했습니다. 루트로닉 작년에 10,800원, 10,700원, 11,000원대 14,000원 왔습니다. 조만간에 루트로닉도 많이 2만원, 3만원 갑니다. 이거 루트로닉은 2만원, 3만원. 예. 그래서 루트로닉에서 팀에서 추천했던 종목, 직장인 바닥 종목 한 종목 딱 있습니다. 이 종목은, 예, 유료회원 가입하시면 되고, 자, 오늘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은 바디텍메드 적극 공략하시고, 바디텍메드, 예, 적극 오늘 아침에 갭 상승이니까 좀 따라잡아야 될 겁니다. 바디텍메드는, 예, 좀 따라잡고, 그 다음에 인콘은 저점에서 깔아요. 깔아. 됐죠? 그렇게 보시고, 뉴로스 계속 날아가고, 뭐 엑셈 좋아질 것이고, 예, 팬젠도 앞으로, 그죠? 큰 재료 있고, 아이진도 앞으로 10조 몇십조 원 재료가 나올 것이고, 자, 종목 많이 언급한다고, 그죠? 된 게 아니고, 그 중에서 딱 두 종목이랬잖아요. 바디텍메드와, 예, 바디텍메드는 좀 따라잡아야 되고, 아침에 갭 상승했다가 바로, 예, 잠시 눌러줬다가 갈 때 따라잡아야 되고요. 바디텍메드는 자기 비중의 40%, 50% 그 다음에 인콘은 저점에서 깔고 깔고 됐죠? 그렇게 두 종목 집중 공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골드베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